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 분석관 이상우입니다. 오늘은 낮부터 제주도에 비가 시작되어 밤에는 남부지방으로 확대되겠고 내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으니까요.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오늘 낮 기온은 평년보다 오 도가량 높아 포근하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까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전국 기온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서울 팔 도, 대전 칠 도, 광주 십 도, 대구 구 도, 부산이 십이 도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 대전 이십사 도, 광주 이십이 도, 대구 이십사 도, 부산이 이십 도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날씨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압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있는 저기압이 점차 동쪽으로 이동하여 우리나라로 접근함에 따라 먼저 영향을 받는 제주도에 낮부터 비가 시작되어 전라권과 경남권으로 점차 확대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강수 전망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낮부터 제주도에, 밤부터 전라권과 경남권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내일은 전국에 비가 오겠으니까요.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다음 그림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사이 제주도는 시간당 이십에서 삼십 밀리미터, 내일 남해안을 중심으로 시간당 십에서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예상되면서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다음과 같은 사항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축대나 옹벽 붕괴, 토사 유출 등 해빙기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고요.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으니 교통안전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강풍과 높은 물결로 인해 항공기 및 선박 운항에 차질이 있을 수 있으니 항공이나 해상교통 이용객들은 사전에 운항 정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온 전망입니다. 아침 기온은 이 도에서 십이 도가 되겠고 낮 기온은 십사 도에서 이십오 도를 보이면서 평년보다 높겠는데요. 특히 낮 기온이 중부지방은 십오에서 이십 도 내외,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이십 도 이상으로 높-, 올라 포근하겠지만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건조 전망입니다. 건조특보가 발효된 수도권 일부와 강원 영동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그 밖에 중부지방도 건조하겠습니다. 특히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겠으니 산불 등 화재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내일 전국에 비가 예상되면서 일부 지역의 건조특보는 해제될 가능성이 있겠으니까요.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강풍 전망입니다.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저기압이 점차 접근함에 따라 오늘 밤부터 제주도에, 내일 새벽부터 전남 해안에는 순간풍속이 초속 이십 미터 이상으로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해상 전망입니다. 오늘 밤부터 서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 동부 바깥 먼바다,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 내일부터 그 밖의 남해상, 제주도 앞바다, 동해 남부 남쪽 해상에 바람이 최대 초속 십육 미터로 매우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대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오후부터 내일 사이 서해 남부 먼바다와 남해상, 제주도 해상과 나-, 동해 남부 해상에 천둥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 내일까지 서해상과 남해상, 제주도 해상에 바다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해상 안전사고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